그 다음에 그 여호사밧의 큰아들 여호람이 왕이 돼가지고 악행을 저질렀는데, 여호람의 그 처가 이세벨의 딸 아달랴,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큰 실수를 한 것이 북이스라엘하고 친하게 지내기 위해서 사돈관계를 맺고 큰 아들 여호람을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와 혼인을 시켜서 그 다음에 남북관계가 아주 좋아지게 된 거죠. 그 다음에 전쟁까지 참전을 하고 해서 아합은 전쟁에서 전사하고 죽었고, 요 시기에 죽었고, 그 다음 패전해가지고 약 5년 동안 공동 통치를 하면서 이제 여호람이 본격적으로 통치를 하는 그런 그 내용이에요. 여기서 섭정 4년간, 그러니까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, 여호사밧이 살아있을 때 약 4년 동안은 섭정, 그러니까 후계자로서 이렇게 행세를 해온 여호람이 여호사밧이 사망을 하니까 848년에 사망을 하니까 동시에 이제 왕권이 단독 이제 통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생긴 거죠. 그래서 848년에 왕이 되자마자 그 자기 동생들, 왕자, 자기 동생들 6명 몽땅 다 칼로 다 죽여버렸어요. 848년이 왕이 되자마자. 그래가지고 여호람 이 사람은 8년 동안 통치를 했는데 섭정 4년, 요 기간 동안에 섭정 4년 단독으로 848년에서 841년까지 요거 약 한 8년이 좀 안 되네, 7년 정도 되네요. 요때까지 단독으로 했고, 사망은 뭐 39이나 40살에 841년에 사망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이 자기 동생들 6명 모두 다 칼로 쳐서 이렇게 다 살해를 했고, 그 다음에 여호람은 아파가지고 여호와의 징계로 병사해서 고통이 심한 고질병 2년 동안 아프고 이렇게 하면서 이거 참지 못할 정도로 아프다가 이런 그 전쟁도 계속 일어났고, 또 이런 것들로 쭉 하다가 여호와께서 징계를 내리고 해서 보니까 다 죽고 아들들이 다 죽고 남은 게 이제 살아남은 막내 아들이 아하시야야. 다 잡혀가서 살해되고 그래서 남은 게 아하시야. 딱 한 사람. 그래가지고 아하시야가 이제 통치를 하는 그 내용인데, 아하시야는 841년에 왕이 됐어요. 뭐 이건 섭정도 없이 그냥 바로 22살에 그냥 왕이 돼 1년도 못 견뎠어요. 이 사람은 뭐 전쟁에 같이 뭐 참여하고 뭐 하다 보니까 그 예후한테 이제 당한 거죠. 예후 장군한 쿠데타에 휘말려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거기서 죽은 거죠. 여기 보면 841년 통치 기간 1년이 안 되는데 역대하 22장 2절에 요람 왕, 북이스라엘 왕이에요. 북이스라엘 왕과 함께 길랏 라못에 가서 라못 아람 왕 하사엘로 더불어 싸우더니 북이스라엘 요람 왕이 전투 중에 부상을 입어서 치료차 하고 있고, 또 휴전 기간에 방문을 해가지고 이스라엘 이 사람이 이제 아프니까 병치료, 전투 부상 치료를 하는데 여기서 치료를 하고 방문한 중에 여호와가 세우신 예후 장군이에요. 엘리사가 다른 그 이제 제자를 시켜가지고 기름을 부은 게 예후 장군이죠. 그 예후 장군의 군사 쿠데타로 해가지고 문병 중 사망을 한 거죠. 피살된 거죠. 그래서 이 사람은 도망을 갔는데 므깃도까지 도망을 갔어요. 거기서까지 도망을 가지고 예후의 군사 쿠데타 세력의 추격을 피해서 도망갔지만 다 잡혀가지고 예후의 면전에 끌려와서 살해당한 거죠. 그렇지만 예후나 이런 사람들은 할아버지 여호사밧을 존경해서 장례를 치러준 거죠. 역대하 22장 9절. 아주 큰 문제가 생겼어요. 여기서부터 이제 큰 문제가 생기는데, 이러다 보니까 남편이 병이 나서 사망을 해. 그 다음에 자식 놈이 딱 하나 있던 게 전쟁터에 나갔다 문병 갔다가 쿠데타가 일어나서 피살이 돼. 죽었어. 뭐 북이스라엘은 다 망했죠. 전부 그 쿠데타 일어나서 다 그냥 난리가 났고, 남유다는 이 아달랴가 이제 그 나머지 그 아하시야의 아들들, 아하시야 아들들을 그냥 다 싹 살해하고서 자기가 스스로 여왕이 된 거죠. 그래서 불법으로 여왕 통치를 한 것이 841년부터 835년까지 불법 통치죠. 약 6년 동안에. 그래서 대충 보면 요 기간 동안 불법으로 통치를 했는데, 아달랴가 이게 불법으로 통치할 당시에 나이가, 여자 나이가 37세는 39세 정도 됐을 거다. 그리고 이 아들 하나 남은 것이 24세 왕위를 올려놨지만 막내 아들이 이것도 1년도 못 돼서 여호와가 세운 북이스라엘 예후 장군의 군사 쿠데타에 피살이 돼가지고 북이스라엘 자기 친정집은 친정집 오므리 왕조인데 아합이나 이세벨은 전부 다 그 집안은 다 몰살을 당했고, 또 여기 그 자기 오빠 북이스라엘의 요람, 이름이 똑같아요. 요람 왕과 여호람, 요람 왕과 그 아들들 70명의 아들들 다 몰살을 당하는 그런 그 내용들이에요. 자기 막내 아들 아하시야가 피살을 당했고, 그 다음에 그 유다의 왕족들이 북이스라엘 방문을 하다가 또 잡혀서 또 몰살을 당하고, 이런 엄청난 불행 소식들이 쭉 들려오다 보니까 자기가 유다의 왕권을 잡으려고 그 후손들, 손자들, 어린 손자들 다 살해하고 자기 혼자서 유다의 왕의 불법으로 앉아가지고 통치를 하게 되는, 6년 동안에 통치를 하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에요. 그 다음에 요 내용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써놓은 의견인데, 개인적인 그 의견은 북이스라엘 오므리 왕조 아합과 그의 처 이세벨의 계략으로는 남유다 여호사밧의 길롯 라모의 전투에 참가시켜서 아합은 변장해서 빠져나가고 목숨을 지키고, 여호사밧은 왕복을 그대로 입혀서 전투에서 적의 공격에 쉽게 노출돼 가지고 여호사밧을 전투에서 살해하고, 그 다음에 유대 왕비가 된 자기 딸 여호람의 처가 된 자기 딸 아달랴를 시켜서 남편 여호람을 살해하면 여호람을 죽이면 북이스라엘 및 남유다, 그러니까 전체가 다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가 다 오므리 왕조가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계략으로 아합과 이세벨과 아달랴가 모두 통치한 오므리 왕국을 건설하는 그런 계략으로 보였다. 그런데 아람 왕의 특별 명령에서 길르앗 전쟁에 일으킨 아합만을 죽이라는 그런 그 명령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여호사밧은 살아남고 길르앗 전투에 참전을 했지만 살해 대상에서 제외가 돼가지고 살아남았고, 아합만 전투에서 죽었어요. 그래서 아합하고 이세벨의 그런 계략은 다 실패를 했다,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여기에 그 나온 것이 여호세바가 나오는데, 여호세바는 누구냐면 그 죽은 아하시야 왕, 그 예후 쿠데타 세력에 잡혀가지고 북이스라엘의 문병 갔다가 죽은 그 아하시야 왕의 배다른 누이, 아마 나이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여져요. 그래서 그 당시 나이가 얘는 22살이지만 조금 나이가 좀 있어 22이나 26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그 예측을 하는데, 그 아주 아주 어린 요아스, 손자 요아스를 한 살짜리 요아스를 빼돌려가지고 간신히 살렸어요. 그래서 이 공주하고 제사장하고 이 공주하고 제사장이 6년 동안 숨겨서 키운 요아스가 7살 되던 해에, 7살 되던 해에 왕위를 복귀하는 왕권 회복, 이게 835년. 그러니까 요 공주하고 요 제사장이 요아스 한 살짜리를 숨겨가지고 6년 동안 키워서 7살 되던 해에 왕위에 이제 올라가게 만들고 아달랴를 이제 죽인 거죠. 공개적으로 죽인 거죠. 자, 여기까지.